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어, 저 가죽 지갑 만들고 싶어서 왔어요.
아, 진짜요?
네.
일단 열 체크 먼저 해주시고요. 여기 명부 작성해주세요.
네. 네,
네, 드릴게요. 삼십육 점 이 도 나왔어요.
참 위도.
네, 이쪽으로 주세요.
네. 우와. 여기에 엄청나게 많은 가죽 제품들이 있어요. 와, 진짜 많다.
네, 오늘은 이렇게 생긴 카드 지갑을 만들어 볼 건데요.
네.
네, 이렇게 생긴 카드 지갑을 만들어 볼 건데요.
우와. 네네.
일단은 우리 같이 가죽을 먼저 골라 보아야 해요. 네, 앉으셔서 네, 카드 지갑 가죽을 먼저 같이 골라 볼게요.
오.
원하시는 가죽을 먼저 선택해 주시면 된답니다.
여기에 이렇게 많은 가죽들이 있는데요. 어, 헉, 색깔이 정말 많네요.
그죠?
그러면은 제가 오늘 만들 지갑은, 어, 그럼 저는 여기 있는 체크무늬 가죽 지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한번 그러면은 같이 만들어 볼 수 있을까요?
자, 그럼 우리 같이 저쪽으로 공방으로 한번 가서 같이 예쁘게 만들어 볼게요.
네.
출발!
출발! 자, 우리 이제 가죽 공예가 선생님과 함께 가죽 제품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선생님, 우리 어떻게 만들죠?
네, 오늘 이렇게 카드 지갑을 만들어 볼 건데요. 선생님, 근데 아이들이 카드를 쓸 수 있을까요?
그러게요. 우리 친구들이 카드를 쓸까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죠. 이 카드 지갑은요, 카드뿐만이 아니라, 보세요. 카드뿐만 아니라 동전도, 지폐도 접어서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도 그냥 일반적인 지갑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갑 예쁘게 만들어서 동전도 넣고 여기 사탕도 넣을 수 있으니까요.
음.
예쁘게 보관을 해서 쓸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네.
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여러분들 체험 키트 아마 가지고 계실 거예요. 가지고 계신가요, 여러분? 네, 그렇다면 이 구성품을 한번 빼서 어떠한 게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제품을 뜯어서 어떤 게 있는지 먼저 살펴보아요. 자, 여러분 요렇게 원판 가죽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바늘과 실이 들어있는 패키지가 하나 더 있어요. 자, 이 패키지도 한번 뜯어볼게요. 여러분 혹시 옆줄에 이렇게 길게 바느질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다 구멍을 내었는데요. 여러분 혹시 보이세요? 뭐라고요? 안 보인다고요? 자, 그럴 때는 이렇게 한번 접어보세요. 얘를 이렇게 구부려 보면은 혹시 당겨보셔도 좋아요. 당겨보면은 바느질 할 수 있는 구멍이 뿅뿅뿅 나온답니다. 바느질을 하면서 구멍이 혹시라도 안 보이면은 여러분들은 얘를 당겨서 이렇게 구멍을 확인하면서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지금부터 바느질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패키지 구성품에 있는 실과 바늘을 모두 빼주세요.
자, 여러분들 바느질 할 때 어떤 게 가장 필요로 할까요? 바느질을 하기 위해서는 실과 바늘이 먼저 필요하겠죠. 여기 부분, 여기 부분 바느질을 할 거기 때문에 일단 여기 먼저 해볼게요. 한쪽 면만 먼저 할 거예요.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여러분 상관없답니다. 자, 실을 하나만 먼저 풀어주세요. 선생님이 실을 넉넉하게 준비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실이 부족할 일은 전혀 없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양손을 이용해서 바느질을 해야 돼서요. 실 한 가닥 보이시죠? 이 실 한 가닥 양쪽 끝에 모두 바늘이 달려 있어야 해요. 이 바늘에 매듭 짓는 것부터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바늘 구멍, 바늘귀, 바늘 구멍에 이 실을 통과시켜 주세요. 통과가 되었나요? 네, 통과시켜 봤으면 알 거예요. 이 실은요, 되게 통과가 잘 되죠. 일반적인 실에 비해서 통과가 매우 잘 돼요. 왜냐하면은 나이론 실이기 때문에 실의 굵기나 이런 모양과 형태가 모두 다 보이는 실이랍니다. 자, 이 실을, 실을요, 이렇게 쭉 빼서 매듭동을 짓지 않고요. 다른 매듭을 지어볼 거예요. 그래서 이때 이 실 길이는 이 바늘의 약 두 배 정도 되게 해주세요. 실은 바늘에 두 배 정도 되게 해주세요. 되었나요? 자, 그런 다음 실이 자세히 보면 이렇게 베베 꼬여 있어요. 머리 닦기 하는 것처럼 베베 꼬여 있는데요. 이 실과 실 사이를 통과해서 매듭을 지어줄 거예요. 어떠한 말이냐면 엄지와 검지 손가락을 이용해서 실의 중간 부분을 잡아주시고요. 이 실의 중간 부분을 엄지와 검지 사이 사이를, 여기 사이 부분을 바늘이 통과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늘이 엄지와 검지 사이를 통과시켜서 요렇게 보이세요 혹시? 보이실까요? 네, 요렇게 실과 실 사이를 바늘이 통과하는 거예요. 보이세요? 네. 자, 그 다음 내려온 실을 올려서 다시 한 번 더 중간 부분을 통과시켜 주세요. 요렇게. 여러분 되셨나요? 요렇게 저처럼 S자 모양으로 실 매듭이 지어졌을까요? 이 상태에서 바늘 앞코를 잡고 실에 연결되어 있는 가장 긴 부분을 쭉 잡아 당겨주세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그래야 실과 바늘이기 때문에 혹여라도 여러분이 실수했을 경우에는 잘라내고 다시 그 부분에서 시작하면 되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실을 쭉 잡아당기고 이 상태에서 짧은 실을요, 바늘 엉덩이 뒤로 모두 보내주세요. 보내주셨나요? 그럼 이렇게 매듭이 지어지게 되는데요. 한번 쓸어보세요, 여러분. 매끈하게 매듭이 지어졌죠? 자, 그렇다면 이번엔 이 실의 끝 반대편에다가도 이렇게 똑같이 또 연결을 해볼 거예요. 먼저 바늘귀에 실을 먼저 끼워주세요. 이렇게 쭉 빼서 이때 실 길이는 이 바늘 길이의 약 두 배 정도 되게 해주시는 거예요. 베베 꼬인 실 사이를 바늘 끝을 이용해서 통과하는데요. 엄지와 검지로 실의 중간 부분을 잡고 엄지와 검지 손가락 사이를 바늘이 통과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바늘을 통과합니다.
다음 아래로 내려온 실을 위로 올려서 다시 한 번 더 통과시켜주세요. 선생님, 저는 한두 가닥밖에 안 됐어요. 괜찮아요, 여러분. 그렇게 해도 매듭은 지어지기 때문에 한두 가닥도 괜찮답니다. 자, 이렇게 S자 모양으로 실을 꿰었다면 이번엔 바늘 앞코를 잡고 실에 연결된 부분을 쭉 잡아당기면 첫 번째 중간을 통과했던 게 바늘 엉덩이에 걸려요. 이 다음 짧은 실을 바늘 엉덩이 뒤로 모두 보내서 매듭을 지어주세요. 자, 여러분 되었나요? 준비가 됐나요? 실이 이렇게 매듭이 지어지면 바느질할 수 있는 준비가 모두 끝난 거예요. 자, 그 다음 이제 바느질을 시작해 볼 건데요. 자, 가죽 본판에 반짝이는 자, 동그란 장식이 달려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가 앞면이고요. 뒤집어 보면은 이렇게 장식을 부착할 수 있도록 이런 부분이 있어요. 쏙 들어간. 이 부분은 가죽 뒷면이에요. 자, 앞면, 뒷면 기억하세요. 앞면, 뒷면이에요. 여러분들이 잘 보일 수 있도록 제가 검은색 가죽으로 미리 준비를 했어요. 자, 가죽 앞면에 바늘 하나를 먼저 넣어 볼게요. 어디다 넣을 거냐? 얘를요, 이제 이렇게 접어야 돼요. 이렇게 접어야 바구니 모양이 되죠. 바구니가 되어야 물건을 담을 수 있잖아요. 자, 이렇게 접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죽 앞면, 앞, 뒤 아시죠? 앞면, 뒷면이에요. 체크무늬 있는 게 뒷면입니다, 여러분. 자, 앞면, 검은색 면에 바늘을 하나 끼워 볼 건데요. 어디다 끼우냐면 얘를요, 여러분 자세히 보면 중간에 엄청 크게 띄어져 있는 부분이 있어요. 얘가 이렇게 떨어져 있는 부분이 있죠. 여기가 바느질 구멍할 수 있는 첫 번째 시작 구멍이에요. 그래서 얘를 접은 다음에 야, 이쪽에 접었을 때 첫 번째, 저, 이렇게 구부렸을 때 이쪽에 첫 번째에다 바늘을 먼저 끼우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첫 번째, 여기 첫 번째 이렇게 바늘을 쑥 넣어주세요. 그리고 지금 얘 놀고 있는 애 있죠? 반대편에 있는 거. 이 실의 반대편에 있는 바늘을 같이 잡고 쭉 빼주세요. 그럼 어때요, 여러분? 실의 중간 길이가 맞죠? 안쪽에도 바깥쪽에도 실이 하나씩 있게 돼요. 그죠? 안쪽에도 있고요. 바깥쪽에도 실이 하나씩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일자로 바늘이 준비가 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가죽 앞쪽, 앞면에 있는 게, 가죽 앞면에 있는 게 구멍 한 칸 앞으로 가는 거예요. 자, 여기서 바느질 구멍 한 칸 앞으로 갑니다. 구멍 한 칸 앞에 쭉 넣어주시고 빼주세요. 쭉 빼고 그 다음에 가죽 뒤에 있는 애 있죠? 아직 바느질 안 되네. 얘가 실 나왔던 같은 구멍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되는지.
쭉 빼서 바느질 할 때는 튼튼해야 되니까 꽉 잡아 당겨 주셔야 돼요. 꽉 잡아 당겨 보면요. 자, 보세요. 요렇게 실이 또 일자가 돼요. 맞나요, 여러분? 네, 준비됐나요? 맞아요. 요게 맞는 거예요. 또 역시나 가죽 앞에도 바늘이 하나, 가죽 뒤에도 바늘이 하나 있어요. 이 상태로 계속 반복하는 건데요. 앞에 있는 게 또 구멍 한 칸 앞에 쭉 바늘이 또 들어가요. 이렇게 바늘 하나 앞에 쭉 빼고, 그 다음에 가죽 뒷면에 있는 게 또 실 나왔던 같은 구멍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또 이렇게 바느질이 되는 거예요. 네. 이때 또 주의해야 될 점은 세게 잡아 당겨야 된다는 거. 우리 바느질 튼튼하게 해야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또 가죽 앞쪽에 있는 게 구멍 한 칸 앞에 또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가죽 뒤에 있는 게 바느질 할 수 있는 구멍 또 실 나왔던 같은 구멍으로 해서 또 들어가요. 자, 여기까지 친구들이 따라 했다면 앞으로 할 거는 여러분들이 제가 말을 하지 않아도 아마 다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상태로 똑같이 계속 쭉 끝까지 반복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바느질을 여기 끝까지 다 해주셔야 돼요. 다 했다면 가죽 앞면이죠. 여기가. 여기가 뒷면이라 그랬어요. 기억하고 있죠? 가죽 앞면에 있는 게 바늘 한 칸 뒤로, 이렇게 구멍 한 칸 뒤로 와요. 쭉 빼주세요. 그 다음에요, 실을 짧게 잘라서 불로 태우는 거예요. 이 부분은요, 엄마한테 도와달라 그래야 돼요. 아빠한테 도와달라 그러고 할머니, 할아버지한테도 도와달라 그래요. 어른들한테 꼭 도와달라고 하셔야 돼요. 친구들이 혼자 하기에는 위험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실 나온 부분을 짧게 잘라주세요. 톡! 이렇게 짧게 잘랐다면 불을 이용해서 실을 녹일 거예요. 불로 실이 녹는다고요? 네, 우리 실은 불에 녹아요. 그렇기 때문에 불을 켜고 이렇게 녹여주세요. 짜잔! 예쁘죠? 벌써 한 줄이 완성됐어요. 자, 한 줄이 벌써 완성됐답니다. 예쁘죠? 자, 그럼 반대편도 마저 해볼게요. 자, 실을 먼저 다 다듬어주고 실 반대편까지 모두 풀러서 진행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라이터를 불을 탁 켜서 실을 녹여서 매듭을 지어주면 완성이에요. 짜잔! 짜잔!
짜잔! 자, 우리 이렇게 가죽을 이용해서 가죽 지갑을 만들어 봤는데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자, 뚜껑을 열면은 안에 어, 이렇게 여러 가지 동전이나 지폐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생겼어요. 어? 선생님, 저 질문 하나 있어요.
네? 네.
가죽 지갑을 만들었는데 이거 말고 한 가지 더 만들어 보고 싶은 게 있어요.
네.
가죽 반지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음, 좋아요. 저는 할 수 있어요.
아, 맞아.
네.
우리 선생님은 맞아요.
우리 한번 만들어 봅시다.
우리 선생님 할 수 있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 자, 여기 통 안에 뭐가 들었는지 한번 볼게요. 자, 뚜껑을 열고 보면은 이렇게 실과 그 다음에 반지를 만들 수 있는 재료가 들어있습니다. 어? 선생님, 이걸로 어떻게 만들면 될까요?
이 기다란 가죽 끝에요, 구멍이 있어요. 여러분 보이세요? 한번 찾아보세요. 좋습니다. 바늘구멍이 보였다면 이 위치에 맞춰서 우리 아까 친구들 바느질 했었죠? 똑같이 바느질을 해서 완성을 해볼 거예요. 자, 매듭을 다 같이 한번 지어볼게요. 먼저 바늘귀에 실을 꿰어주시고요. 실을 쭉 빼서 이때 실 길이는 이 바늘 길이의 약 두 배 정도 되게 해주세요.
쭉 빼서 네,
그 다음 실이 베베 꼬여 있는데요. 이 실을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잡아주시고 엄지와 검지 사이를 통과시켜서 바늘을 꿰어주세요. 이렇게. 자, 아래로 내려온 실을 위로 올려서 다시 한 번 더 통과시켜주세요. 자, 바늘 앞코를 잡아주시고요. 실에 연결된 가장 긴 부분을 잡아 당겨주세요.
잡아당겨주세요.
실의 짧은 부분을 바늘 엉덩이 뒤로 모두 보내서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시면 된답니다. 네, 모두 이렇게 뒤로 보내주시면 돼요.
네,
네, 자, 되셨나요? 바느질할 준비 됐나요?
네, 네.
네, 우리 모두 됐다는 준비에 한해서 자, 가죽을 하나 들어주시고요. 안쪽에다가 먼저 연결을 해볼 건데요. 뒷면에다가 먼저 바늘을 먼저 끼워주세요. 그 다음에 반지이니까 이렇게 둥글어야겠죠. 둥글둥글하게 먼저 모양을 잡아주시고 그 다음 여기 가죽 앞쪽으로 지금 실이 이렇게 나와 있을 거예요. 가죽 앞에 실이 나와 있겠죠. 이 실을요, 이 반대편 대각선에 있는 쪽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쭉 빼면요, 대각선으로 바느질을 할 수 있, 바느질이 되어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바느질이 되죠.
음,
그 다음 옆에 구멍으로 이렇게 안쪽에서 옆에 구멍으로 이렇게 실이 통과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쭉 빼고
쭉 빼고
이번에도 또 반대편 대각선으로 가는 거죠. 반대편 대각선 부분으로 이렇게 바늘을 통과시켜 주세요. 자, 이러면요, 실이요, X자 모양이 돼요. 이렇게 되어야 예쁘고 튼튼하게 반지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한 번만 하면 튼튼할까요? 여러분 해보면 아셨겠지만 이걸로 튼튼하지 않아요. 그죠? 네, 이 방법으로 여러 번을 해주시는데요. 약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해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또 대각선으로 지그재그로 계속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멍에 맞추어서 위로 갔다가 옆으로 갔다가 쭉쭉쭉 바느질 해주세요.
자, 이렇게 바느질을 꼼꼼히 해주셨다면 이제는 실을 잘라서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마무리 지으려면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요. 얘를요, 살짝 뒤집어서 마무리를 지을 거예요.
음.
그러면 불로 태워서 마무리할 때 조금 더 쉬울 수 있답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뒤집은 상태에서 우리 아까 전에 가위를 이용해서 짧게 잘랐어요.
네.
혹시 기억나세요?
네.
네. 짧게 먼저 잘라주세요. 선생님도 한번 잘라보세요.
네. 쓱 잘랐어요.
네. 그런 다음 불을 이용해서 실을 녹여줄 건데요. 라이터는 위험하기 때문에 엄마랑 아빠 또는 할머니, 할아버지 무조건 어른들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네, 당겨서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짜잔! 반지가 완성되었죠.
짜잔! 우리 이렇게 가죽공예가 선생님과 함께 가죽 지갑과 가죽 반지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저는 조금 더 특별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 가죽 반지에 집에서 안 쓰는 단추를 이용해서 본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붙여봤어요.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안 쓰는 단추나 아니면 비즈를 가지고 이렇게 꾸며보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놀이 시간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